안녕하세요. 청담 모텐셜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무삭발 비절개 수술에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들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이다 라고 하면은 왜 무삭발일까? 옛날에는 비절개 모발이식 수술을 할 때 이 후두부 쪽에서 대부분 채취를 하잖아요. 이쪽을 좀 짧게 잘랐었습니다. 거의 삭발한다 라고 볼 정도로 짧게 잘라서 어, 그 상태에서 채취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투블럭으로 여기를 다 밀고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가 만약 길다고 하시면은 중간에 박스컷이라고 해서 머리가 다 긴데 가운데만 박스 형태로 삭발한 다음에 윗머리로 덮는 거죠. 그래서 안 보이게 하고 그 부분만 삭발한 채로 이제 채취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과정들이 아예 없이 삭발하지 않고도 머리카락 그대로 긴 채로 채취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흉터가 잘 보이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삭발했을 때 가장 큰 단점은 가려야 되잖아요. 그 삭발한 부분을. 삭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흉터가 워낙 잘 보입니다. 채취한 흉터가. 근데 무삭발로 하면은 주변에 머리카락이 길기 때문에 흉터가 잘 가려져 있고요. 그래서 일상생활 복귀하는데도 더 무리가 없겠죠. 방식에는 사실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삭발하는 것처럼 짧은 머리카락을 어, 전체 머리가 다 긴데 그 중에 일부만 잘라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천 개의 머리카락을 채취를 하겠다 그러면은 환자분이 수술 전날에 오셔서 의사 선생님이 이제 확대경을 끼고 가위로 짧게 짧게 다 잘라 놓습니다. 잘라 놓으면은 다음날 오셨을 때 그 잘라 놓은 머리카락만 뽑는 겁니다. 펀치로. 그래서 이거는 pre-trimming 방식이라고 하고요. 미리 잘라 놓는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렉트 컷이라고 해서 미리 잘라 놓는 과정을 아예 생략을 하고 모낭 하나하나를 채취하는 펀치가 이렇게 회전을 하거든요. 그리고 끝에가 이제 날카로운 펀치가 있고 날카롭지 않은 펀치가 있는데, 끝에가 날카로운 펀치를 써서 이렇게 회전하는 날카로운 펀치가 머리카락을 자르면서 모낭까지 아예 채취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이렉트 컷이라고 하고, 세 번째는 롱 헤어라고 해서 머리카락을 자르지도 않고 이 펀치가 끝에가 날카롭고 돈다고 했잖아요. 머리카락 걸리면 잘리게 되어 있는데 이 끝에 특정한 구조를 살짝 변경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날카롭지 않은 홈을 살짝 만들어 놓는다든지, 그래서 머리카락을 거기다 끼우고 이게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 근데 낀 채로 도니까 머리카락이 뽑히잖아요. 당겨져서. 근데 삼백육십 도 계속 돌지 않고 예를 들어 뭐 백팔십 도 돌고 반대편으로 돌고 이렇게, 혹은 이백칠십 도 돌고 이백칠십 도 돌고 이렇게 돈다든지. 그래서 이 도는 회전하는 각도까지 제한을 해놓고 그 홈 사이에 살짝 끼워서 그 머리카락이 잘리지 않게 모낭만 채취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롱 헤어라고 하는데, 이 세 번째 방식은 여기 이식을 했을 때도 긴 머리 그대로 이식이 됩니다. 물론 이 긴 머리가 그대로 유지가 되냐? 될 수도 있지만 어, 충격 탈모에 의해서 머리카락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빠진다고 완전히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 모낭은 잘 자리를 잡았다면 다시 머리카락은 잘 자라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 그럼 왜 옛날에는 다 삭발해야 됐느냐 라고 했을 때, 우리 두피가 있을 때 바깥쪽으로 나 있는 머리카락이랑 그 안쪽에 있는 모낭이랑 방향이 다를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 나 있는 머리카락을 보고 그래도 모낭의 방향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머리카락이 삭발되어 있으면 상대적으로 그걸 예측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제 아무래도 노하우가 많이 쌓였고 기술이 올라가다 보니까 장비도 많이 발전했고요. 그래서 머리카락 긴 채 그대로도 안에 있는 모낭의 구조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해서 어, 손상되지 않게 채취하는 것이 가능해졌고, 실제로 다음날에 내원하셔서 저희가 샴푸 해드리고 확인을 해보면 사실 거의 티가 아예 안 납니다. 제가 실제로 인스타그램에 그 수술 전날에 직전에 찍었던 사진이랑 다음날 머리 감으시고 나서 저희 병원에서 찍었던 사진 두 개를 비교해서 이게 어떤 게 수술 전이고 후일까요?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정답률이 낮았습니다. 그 정도로 티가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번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모발이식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텐실원의 이인재 원장이었습니다.